안녕하십니까. 프리버드 경매이야기의 강윤식입니다. 아, 오늘은 창고 부지 또는 공장 부지로서 쓸 수 있는 토지, 또 위에는 공장이 신축되어 있는 완벽, 완벽하게 공장으로 가동 중인 그런 물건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 싶습니다. 이천이십일 타경 사칠이육 사건이고요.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 백토리 사삼공 다시 삼 번지 외 십칠, 십칠 필지입니다. 그러니까 토탈 합쳐갖고서는 열여덟 개의 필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공장 부지로 지금 쓰고 있는, 그러니까 완벽하게 내 토지로 사용할 수 있는 토지는 네 개의 필지고, 그 네 개의 필지의 합은 이천백팔십삼 제곱미터 육백육십 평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 육십육 평은 사실 도로 지분으로, 공유 지분인 도로 지분으로 이렇게 나가 있는 그런 토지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공장이 들어서 있고 내가 사용할 수 있는 토지는 오백구십사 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위치부터 좀 말씀을 드려볼까요? 지금 위치는 음, 여기 나와, 화면에 나와 있듯이 여기가 어, 향남읍 그 국도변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도변인데 국도까지 접근성이 거의 한 십 분 내외, 십 분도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제가 어, 나가보니까 굉장히 어, 가까운 거리에 있고, 또 올라가면 그 정남 아이씨, 조금 더 가면 양감으로 통해서 어, 서해안고속도로를 탈 수 있는 입지적인 조건은 상당히 좋은 조건에 있고요. 그런 조건 때문인지 몰라도 인근에 어, 백토리, 어, 백토리 상업단지라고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어, 이쪽은 지금 뭐 꽉 차 있기 때문에, 어, 들어갈 여지는 없고, 그 인근에 있는 공장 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 물건의 좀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어, 개별적으로 토지를 다 소유하고 있, 있지만 그 여러 토지 소유주가 또 경계 없이 일단은 어, 공유지분으로서 자기 토지를 내어주고 이렇게 산단 형식으로 같이 이렇게 쓰고 있다라는, 그렇지만 어, 어떤 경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경계가 그어졌다라는 어떤 그런 식의, 어, 형태를 갖추고 있고요. 지금 이 가격대로 본다면은 십삼억 팔천육백만 원에 지금 감정이 되어 있는데, 어, 제가 현장에서 알아본 바로는 어, 그동안에 뭐 원자재 가격이 엄청 뛰었고, 나름대로는, 어, 지금 시흥시나 광명시에서 어, 사업하시던 분들이 아래로 아래로 내려오다 보니까 토지 가격도 수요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많이 뛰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감정 금액으로 본다고 한다면은 이 정도 금액이라고 한다면은 육백육십 평을 나눠 보니까, 어, 금액은 한 이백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평당. 근데 현장에서 제가 그 알아본 바로는, 음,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는 물론 뭐 원자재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공장을 짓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부담감을 갖고 있는데, 어, 그냥 나온 토지, 아무런 공장 건물이 없는 토지가 한 이백이십 정도에 나와 있고, 여기다가 만약에 지금 이 물건처럼 공장이 들어서 있는 어떤 그렇게 건축을 해서 매도를 하게 된다 그러면, 어, 평당 한 삼백오십까지도, 어, 주어야 이 물건을 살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인근에서 지금 분위기는, 어, <clears throat> 그 원자재 가격이, 건축자재 가격이, 어, 오르기 전에, 오르기 전에 신축해 놓았던 물건을, 어, 좀 저렴한 금액으로 사들이고자 많은 분들이 뛰어다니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여기가 지금 감정 시점을 본다면요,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 십사일이니까 아마 한 일 년 전 얘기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사태라든가 아니면 그 밖에, 어, 건축자재 가격이 오를 수, 오르기 전의 가격이기 때문에 아마도 건축비라든가, 어, 또는 토지 가격에 대해서, 어, 지금처럼 많이 오른 가격으로 반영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건축물 자체도 이천십칠 년도에, 어, 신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라고 하면 한 오 년 정도 됐-, 됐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 사이 사업이 안 좋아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거의 사용한 흔적이 거의 없다라고, 어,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물건은, 어, 한 육십 평가량으로 지분으로서, 어, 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어, 좀 많이 가만히 됐고요. 육십오 평 정도가, 어, 도로의 지분으로 나가 있고, 어, 건물의 동수는 두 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어, 한 동이, 음, 지금 비어 있는 상태, 여기가 비어 있는 상태고 이쪽은 물건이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어, 앞에 비어 있는 것은 그냥 일자형으로 되어 있는 공장이고, 어, 그 공, 그 안에 물건이 많이 적재되어 있는 곳은 기역자로 되어 있는, 어, 그런 물건입니다. 지금 이 물건은, 어, 뒤에 제가 요 다음 화면으로 영상을 찍어 온 곳이 있으니까 한번 들여다 보시고, 어, 적정하게 사업에 맞는 어떤 물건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이 시점에서 한번 중대결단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자재 가격이라든가 아니면 토지 가격이 너무 올랐기 때문에 일 년 사이에 거의 백만 원 이상 오른 것 같아요. 그 가격 차이가. 그래서 그때보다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취득을 한번 고려해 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 이쪽 시세로 본다면요, 어, 토지와 건물이 들어서 있는, 건축되어 있는 상태라고 한다면은요, 삼백삼십 정도, 오십 정도까지 갑니다. 그러면 평당 삼백오십이라고 본다면요, 지금 이 평수가 육백육십 평이기 때문에 거의 이십삼억이 나옵니다. 시세가 지금 이십삼억 정도 되는 물건이 감정금액 십삼억 팔천육백만 원에 나와 있기 때문에 어, 그 차익은 한 십억 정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감정된 거는 어떤 원자재 가격이, 어, 건축 자재 가격이 오르지 않았던 작년 일 년 전의 시점, 그리고 토지가 가격이 오르지 않았던 일 년 전의 시점, 이 시점으로 해서 건축물이 들어서 있는 상태의 금액을 이백십만 원 정도로 감정을 했고, 현장에서의 시세는 삼백오십만 원 평당. 그래서 약 감정금액과 어, 현장 시세와는 십억 정도의 차이가 나는 그런 물건입니다.
어, 이번 물건은 중형 공장급 정도 되는 어, 그런 공장 물건을 좀 보러 왔습니다. 어, 공장이라기보다 좀 창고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좀 특이한 것은 어, 필지 여러 개를 모아서 어, 각자 구분 소유권이 가능한 공장 내지는 창고로서 각자 소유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공유 공간은 이렇게 필히 어, 주차장으로 만들어 갖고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어, 다시 말하면은 뭐 소규모 산단 형식의 어, 그런 형태를 갖추고 있으면서 각자의 공장을 운영하고 어, 공유 공간은 같이 이용할 수 하는, 그러면서도 필지에 대한 구분은 명확하게 되어 있는 그런 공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우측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요 물건이 지금 나와 있는 어, 삼 동, 삼 동 물건 한 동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가 있는 어, 요 기역자형 창고가 어, 어, B동, 이동, 이동 물건인데 여기는 전대차로서 어, 임차를 하고 있다라고 법원 직원의 어, 신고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고, 안쪽을 들여다보니까 여기 아마 조명 같은 거 하셨던 분들 같아요. 여기 좀 잘 안 보이는데 어, 조명 같은 거를 좀 하고 계셨던 것 같고, 어, 여기는 공간이 아스팔트로 잘 깔려져 있어 갖고서는 주차 공간도 공간이지만 적재라든가 뭐 이런 것도 하기에 용이한 것 같습니다. 저쪽에 명테크라고 하는 저곳은 좀 일부가 좀 나와서 이렇게 볼록하게 되어 있고, 저 차량 지금 앞에 있는 차량 어, 뒤쪽으로까지가 어, 땅입니다. 여기 지금 나와 있는 땅 어, 육백사십육 평인데 이 중에서 공유 면적으로 도로에 빠진 면적이 한 육백육십 평 빠져갖고 한 천 평 정도가 여기 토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앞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진입로 자체는, 예, 옆에 있는 지금 다섯 개 동이 건축되어 있는데, 이 대-, 건축되어 있는 그 다섯 개 동에서 일부씩 자기 토지를 내어주고 도로로 같이 공용도로로 좀 사용하고 있는 도로가 요 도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까지 건축되어 있는 이 건축물이, 어, 경계는 바로 요 땅이고요. 그리고 요렇게 되어서 저 안쪽으로 이 동 건물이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일 동 건물이 이렇게 지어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 일 동 건물은 여기, 어, 백색 페인트가 들어가 있는 데까지가 이 땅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음, 상당히 넓은 타-, 토지인데 거의 뭐 토지 도로로 나간 토지를 빼놓고는 한 천 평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축물로 지금, 어, 들어가 있는 연면적으로 본다면은 건축물에 있어서는요, 이쪽에 기역자로 되어 있는 게 건평이 백이십 평, 이쪽에 어, 삼 동이, 어, 육십 평, 그래서 건축물은 한 백, 한 팔십 평 정도가 건축물이 되어 있고, 나머지 면적은 이렇게 아스팔트로 잘 깔려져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어, 임차를 하고 있다는, 전대차로 임차를 하고 있다는 이 동의, 어, 간판입니다. 어, 실내 외 조명, 산업 조명 뭐 이런 것들 제조 생산하는 업체인 것 같고, 안을 좀 들여다보니까, 어, 꽤 많은 조명 자재들이 놓여져 있고, 저게 지게차도 하나 들어가 있네요. 예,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 어, 위층까지 되어 있는 창문이 되어 있긴 하나 복층 구조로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예.